안녕하십니까. 예, 더미래투자연구소 안봉국 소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예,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주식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음, 대한민국 사나이라면은 축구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죠. 예. 안소장도 축구 무지 좋아합니다. 예. 어지간했으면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올해는 카타르, 예. 너무 비싸서 음, 아쉽네요. 음. 아, 뭐 뉴스 보니까 뭐 술도 못 마시게 하고, 예, 뭐 그렇더라. 그때 그 제가 카타르 가기 위해서 그 함께 여행 그 이렇게 설명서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예. 거기 이제 카타르는 그 그쪽이죠. 예, 종교 때문에, 예, 뭐 이렇게 아무튼 <laughs> 거기는 규제가 엄청 많습니다. 음. 예, 월드컵 신나네요. 생각만 해도. 음. 그래서 저도 예, 월드컵 보는 모임에 하나 참석을 했어요. 예, 그날 같이 이렇게 모여서 예, 우리 그 대한민국을 예, 축구를 응원을 합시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예, 부상까지 입으면서 예, 국가의 명예를 위해서 싸워주니까 예, 더욱 좀 감동스럽네요. 음. 에. 자, 그래서 오늘은요, 자, 월드컵을 좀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아, 뭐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 월드컵 뭐 시장에 다 공개되어 있잖아요. 뭐 맥주, 치킨, 뭐 티비, 예. 음, 그걸 얘기하고자 하면은 안 소장이 아니겠죠. <laughs> 자, 지난번에 사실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제 월드컵이 다가오니까 우리가 먼저 이렇게 몸을 이렇게 좀 먼저 매집해 두어야 된다고. 자, 은행이 자, 월드컵 투자하실 때는 여러분 그, 자, 그, 이렇게 모멘텀 투자 같은 경우에는요, 사전에 미리미리 매집해 두시고 나서 거기 모멘텀이 진행형 되고 모멘텀이 이제 부각될 때가 나타납니다. 일단 부각돼 가지고, 자, 왜냐하면 월드컵은 길지는 않습니다. 한 달 얼간에 진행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그 모멘텀이 부각되고 치고 간단 말이죠. 그래서 사전에 미리 먼저 사두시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게 치고 올라가면은 월드컵 기간에는 수익 뭐 많이 올 때는 꽤 많이 올라요. 이게 워낙 짧고 굵은 기간 그런 안소장 경험이어서, 예, 미리 선매집 잘 해두시면은 꽤 짭짤한 수익이 나올 거라 저는 생각이 돼요. 음.
근데 올해는 저는 전체 차트고 이렇게 보니까 아, 통닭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물론 이따가 제가 그래, 그, 그래도 그 중에 하나를 좀 이렇게 공략해 보시면 하는 종목이 하나 보여가지고 설명해 드릴 텐데, 아무튼 올해 <clears throat> 월드컵 특수는 통닭은 아닐 것 같아요. 예, 아닐 것 같아요. 더군다가 올해는요, 그 사료비가 워낙 비싸가지고, 예, 예, 그 이제 그 치킨, 예, 사, 그, 그러니까 그 닭을, 예, 키우는 그런 업체들 보면 실적은 별로 안 좋습니다. 예, 대부분 다 적자예요. 그 사료값이 올해가 워낙 비싸가지고요. 예, 그런 일들이 발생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월드컵 특수면서도 수혜를 빵빵 먹으면서도 실적이 엄청 좋은 분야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투자자들이 잘 몰라요, 이걸. 잘, 아, 과거에는 이게 그 뭡니까? 그 월드컵 때 시장에서 테마로 잘 나타났었는데 최근, 최근 몇 월드컵에서는 이게 참 조용해졌어요. 예. 그러니까 음, 그게 관련해서 그러니까 월드컵에서 무조건 치고 간다 얘기는 못 합니다. 근데 어쨌든 올해 이런 특수, 그 월드컵의 특수 특수적인 이런 그 이제 효과로 인해서 이런 분야 기업들이 올해 실적도 좋고, 예, 월드컵 수혜를 독특히 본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기업의 그런 그 이제 뭐 이렇게 재무적 가치 차원에서 보면은 기업의 펀더멘탈이 아주 좋아졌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에, 엄연히 월드컵 특수 수혜 받은 기업이라고 보셔야 돼요. 예. 자, 그게 관련해서 제가 이따가 예, 추가 설명드릴게요. 뭐 일 년에 그 제가 이렇게 분야를 한 두세 개 분류해서 그게 연관된, 연관되어 있는 관계 기업들 한두 개씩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딱 이렇게 보시고 나서, 예, 안 소장하고 이렇게 저도 왜서 이렇게 투자해야 하는 건지 제가 추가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 본인의 투자 전략 구상하고, 아, 예, 이건 좀 갈 것 같은. 근데 단, 반드시 여러분 꼭 지켜야 할 거예요. 하나 있습니다. 뭐냐, 꼭 마, 만약에 본인하고 성향이 맞더라면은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는 것인데 꼭 미리 매집을 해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죠? 미리 매집을 해 두시고 나서 이게 월드컵 기간에 이게 급등하면은 챙기고, 예, 급등하면 챙기는, 예, 급등하면은 매도하는 전략으로. 월드컵은 짧습니다. 이게 단기 전략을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근데 월드 근데 그 뭐 이렇게 막 첫날 막 급등하는 것을 바로 매도 이런 말 아니에요. 어쨌든 뭐 재량껏 좀 잘 투자하면은 단기에 꽤 높은 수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안 소장이 뜻대로 하면은. 근데 중간에 어떻게 전략적으로 이렇게 보유해서 단기라도 뭐 하루 있을 고 뭐 삼 일 있을 고 이랬잖아요. 예, 그거는 뭐, 예, 아무튼, 예, 한번 잘해 보세요. 보시면은 저는 뭐 밖에 여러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투자는 예, 음, 네, 어쨌든 음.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제가 그 관계 기업들 예, 충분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월드컵이니까 월드컵 기간에 자, 반드시 전략을 고수해 주셔야 합니다. 미리 매집해 두시고 나서 사실 지금 매집하다 좀 넣었어요. 그 이 주 전에 우리가 매집했던 종목 사실 우리도 예, 오늘 오늘 그 이제 시장 동향들을 보니까 월드컵 수혜주들이 수급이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좀 별로 관심 없었는데 예, 그쪽으로 해외 건설을 막 이렇게 포털을 지금 만, 그 지금 만드는 과정이고 요즘에 그 이제 또 회원들이 이렇게 예, 좀 이렇게 고급 회원들이 좀 많이 들어오셔서 좀 많이 바빴, 바빴어요. 예, 포털을 한번 정할 때마다 심사숙고해서 이게 정리를 잘 해야 하다 보니까 예, 초급 회원도 이렇게 들어오시고 근데 제 말 딱 맞아떨어졌어요. 요즘에 들어오는 초급 회원들 보면은 거의 다 예, 포트가 완전히 피투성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 대부분 회원들의 종목들 보면은 종목은 잘못 선택한 거 아니에요. 대부분 보면은 종목 그, 예, 괜찮은 기업들 선택한 것인데 그 무엇이 문제냐. 장이 조정받으니까 시장하고 전혀 연관성 없는 종목들을 많이 선택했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냐 종목 그러니까 조정장에서는 종목 수를 늘리면 안 돼요. 제일 그러면은 종목 수를 많이 늘리면은 손실나기 제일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대부분 종목이 수익이 안 나니까 아무리 좋은 종목이더라도 이게 조정장의 특징이 그래요. 기업이 아무리 좋더라도. 그래서 조정장에서는요, 특별 개별 종목 중에 시장에서 모멘텀이 있는 걸로만 각별하게 투자해 주셔야 돼요. 월드컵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께서 잘 준비해서 투자해야만이 그나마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종목은 문제 없는데, 예, 시황을, 그러니까 시장, 시황을 잘 좀 이렇게 개인들은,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투자의 그런 거기 이제 접촉하는 그 이제 시장의 정보력이 낮다 보니까, 아니, 정보력이 <laughs> 있다 하더라도 정보 선택하는 것도 무지 어렵습니다. 예. 실시간으로 계속 이렇게 물량을 체크하고 이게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예. 뭐 솔직히 안 소장처럼 이렇게 전업적으로 하는 것도 <laughs> 수익 나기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와. 근데 뭐 손실은 최소한 피합니다. 피하고, 그리고 이때는 음, 되도록이면은 두 가지 전략을 취해 주셔야, 그러니까 본인 투자 금액에 따라서 다릅니다.
분명히 다릅니다. 크게 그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큰 시장을 보도록 해야 하고요. 거시경제를 정부의 정책을 봐야 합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왜냐하면은 경기가 안 좋으면은 정부, 정부 입장에서는 정책을 추진해야 된단 말이죠. 뭐 해외 건설이라든가 파이브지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분명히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돈 많은 사람들이 꼭 투자해야 돼요. 몇억 단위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분산 투자해서 가격 저감하시고, 나는 이, 삼천만 원밖에 없는데 저게 뭐 파이브지 투자하겠다면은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너무 장기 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금액이 너무 작으면은 투자해도 너무 지겹습니다. 예, 그런 단점이 있어요. 자, 그와 반대로 금액이 작으면은 이제 월드컵이라든가 이렇게 단기에 효과 날 수 있는, 예. 근데 여기 또 뭐가 있냐면 변동폭을 여러분 고민하셔야 돼요. 변동폭은 항상 사람들이 관심 없을 때 먼저 매집을 해줘야만 변동폭이 제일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중 투자자들이 갑자기 이제 시선을 끌기 시작하면 변동폭이 단기에 확 터지면서 주가가 시세 나버리는 거예요. 시세 나면서 따라잡으면 백 퍼센트 돈 다 까먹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그러니까 조정장의 특징이 그래요. 그래서 절대 시세 날 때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단타하지 말라는 거예요. 열 번 해서 한 번만 성공하도, 이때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주식시장 돈 잃기가 제일 좋아요. 예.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은데 주식에다 돈 다 짱박아 놔버리면은 얼마 아깝습니까? 그렇죠. 마니커 에프엔지. 자, 이거는 최고점 자리에서 거의 가격 조정을 여기서 맞고 지금 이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뭐라 하냐면은 이제 기간 조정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통상 새로 상장한 기업은 공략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항상 이렇게 세력들, 그 세력들, 세력들이 주가를 많이 그 해요. 열에 아홉 개 기업은 다 그래요. 예. 처음에 상장할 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에 뭐 상장한다고 막 비상장 기업 막 투자하는, 제가 아는 선배도 있는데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그게 뭐 취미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상따 같은 것도 여러분 안소장 이게 자기 처음에 한두 기업만 성공하지 나머지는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거는요, 정보의 비대칭성이 있어야 돼요. 항상 처음에 한두 개만 성공하지 나머지는 성공 못 합니다. 뭔 말인지 아세요? 예. 그래서 과거에 제가 이게 뭐 이렇게 뭐 상장하는 기업들 뭐 엘지 그 뭡니까 에스케이 뭐 이렇게 처음에 그 바이오 제 바이오 제너릭 같은 거 막 금방 상장하면 뭐 상가 몇 방씩 빵빵 가고 그랬었잖아요. 처음에 한두 개만 가진 뒤에 나중에는 다 안 갔어요. 시작하자마자 하락해요. 시작한 거예요.
그, 그렇다니까요. 음, 그래서 주식은 심리적인 그런 역할이 커요. 뭐, 그러니까 어떤 투자하든지 간에 산업, 생산, 신제품, 모멘텀, 특히 새로운 산업이 형성이 됐을 때는 제일 처음에 투자하셔야 돼요. 그래야 수익이 가장 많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 번지 안 번지 보통 사람들 모른단 말이죠. 개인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투자를 못 해요. 안 합니다. 제가 지금 일 년 내내 인공지능 투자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인공지능 투자하신 분들 계시니까. <laughs> 제가 보기에는 가장 적당한 시기가 내년이 될 거예요. 음, 근데 인공지능 중에서도 지금 인공지능을 제가 자세히 보니까 분야가 한 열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지금 나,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인공지능 가장 돈 되는 것은 의료 분야예요. 의료 분야. 응? 의료 분야. 음. 아이, 뭐. <laughs> 오늘 월드컵 얘기한다면 계속 또, 또 말이 길어지네요. 음. 거기에는 이제 좀 이렇게 돈이 많으신 분 회원들, 네, 투자하면은 좋습니다. 아, 그래서 안소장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 이거는 리스크가 그래 없어요. 없으니까 한번 시도해 볼만 하는 거예요. 음. 마니커 에프엔지가 뭐 실적은 적자예요. 주당 순자산 삼천구백 원이고, 어, 그리고 부채가 육십삼 퍼센트, 유동성이 칠십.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큰 기대는 안 하는데, 뭐 꼭 꼭 투자하겠다면은 여기에 하세요. 그냥 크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어, 뭐 맥주는 뭐 제주 맥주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하지 마세요. 예? 하지 마세요. 제주 맥주 같은 거. 뭐 마, 얼마, 얼마, 얼마 많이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기업이 영 엉망이에요. 예? 예. 계속 적자고 주당 순자산이 아유, 뭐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되도록 <laughs> 맥주는 하지 마시고, 음, 맥주 치킨 얘기했으니까. 그리고 그 광, 그 뭡니까? 채널도 있잖아요. 뭐 엠비씨, 와이티엔 이런 것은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그 뭡니까? 이제 그 이제 그 공개 채널 그 이제 사유화를 정부에서 추진한다 해서 막 모멘텀 쭉 치고 막 그랬었던 거예요. 그래서 크게 메리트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한번 휩쓸어 갔던 거여서 물량이 휩쓸어졌어요. 음. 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 광고는 너무 간 것인가? 아니죠. 아니죠. 자, 이제 광고, 광고는 두 분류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뭐냐면은 월드컵 때문에 이미 수혜를 많이 받고 앞, 많이 받은 기업들을 좀 보도록 하시고, 그럼 월드컵 기간에는 광고가 수혜 받아요. 그러니까 월드컵엔 제일 수혜 크게 받는 것이 광고예요. 광고.
그래서 오늘 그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그, 아, 오늘은 아니고 며칠 전에 나온 거지. 광, 광고 진흥회에서 나온 게 광고 지수가 올해가 백칠이에요. 백칠. 그러니까 그 칠 퍼센트는 뭐냐? 그거라 말이죠. 그 이제 카타르 월드컵 특수 효과. 그러니까 카타르 월드컵, <laughs> 월드컵이니까 어느 나라든, 그러니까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일때는 가장 광고를 많이 떼려고 하겠죠. 사람들이 다 티비를 보니까. 그래서 그러면 광고 중에 무슨 광고? 디지털 광고가 제일 수혜 받습니다. 아시죠? 예, 자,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자, 음, 이제는 꼭 사야 돼요. 이젠 더 안 사면은 이제 살 기회 없습니다. 이엠넷. 예. 자, 디지털 광고. 예? 대표적인 중소기업입니다. 음. 제가 그랬었죠. 자, 이엠넷은 하셔도 됩니다. 리스크 거의 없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어, 손실날 확률이 아주 작고요. 미리 매집하시갖고 그 다음에 꼭 수익 난다는 장담은 못합니다. 근데 손실 날 가능성이 아주 낮아요. 그러면서 특수 효과를 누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선 매집해 두시갖고 이제 월드컵 기간 중에 급등하면은 그때 챙기시면 돼요. 예? 자, 디지털 광고. 자, 그리고 제가 이 디지털 광고 위해서 또 만약이라도 매집을 사천 원, 어, 이제 사천 원 구간에서는 하세요. 사천 원 좌우. 예, 사천 원 아래면 더 좋고. 음. 이렇게 해서 만약이라도 그 이제 그 월드컵에 수혜를 못 받아서 못 갔다. 그러면 홀딩 하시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우리나라 오티티 지금 드라마 억수로 많이 찍죠. 그게 이제 다 광고 들어가요. 광고 회원제가 이제 생겨가지고 넷플릭스 이제 시작했고 이제 국산 오티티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디지털 광고, 온라인 광고 회사들이 특별히 수혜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전망빛이 밝아요. 그래서 하시도 되는 겁니다. 예? 경기하고 상관없이 이거는 시장의 구조 변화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뭔 말인지 아시죠? 경기하고 크게 상관없습니다. 경기가 나쁘면은 광고를 더 많이 때리는 성향이 있어요. 팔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불경기에 더 수혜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음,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광고 제작 회사입니다. 오리콤. 어, 두산 자회사죠. 예. 두산 자회사인데 오리콤. 자, 다른 거는 하지 마세요. 예? 안 소장이 뭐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리겠다만 이게 가격 조정이 다 완성이 됐으니까 기간 조정에서는 충분히 투자해 보셔도 좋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디지털 광고 두 개 투자 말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말씀드리면 역시 광고기는 광고예요. 근데 광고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잘 몰라요. 자, 안 소장이 말씀, 그러니까 이겁니다. 월드컵이에요. 자, 월드컵은 전 세계는 다 어느 나라든지 간에 월드컵을 축제에 위해서 그 하겠죠.
광고하는데 이제 오프라인, 오프라인 그 작은 데서 막 그런 그 백화점 같은 경우는 우리 밖에 보면은 막 큰 원단 같은 거 막 올려, 아, 그러니까 이번에 카타르 보면은 그, 그 뭡니까? 그 손흥민 선수를 그 건물 전체 하나 뭐 원단으로 확 이렇게 깔아놨죠. 그 티비에서 봤죠, 뉴스에서. 건물 전체 하나 그 원단, 광고용 원단을 반, 우리나라에서 이거 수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특수 효과 때문에 삼 분기에 이게 매출이 엄청나게 치고 올라갔어요. 자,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스타플렉스. 그게 이게 뭐냐, 정식 명칭은 광고용 원단이라고 합니다. 광고용 원단, 광고용 원단. 자, 두 종목 말씀드릴 텐데요. 어, 처음에는 스타플렉스. 스타플렉스가 더욱 좋아 보여요. 제가 안소장 개인들 보기에는 스타, 예, 동사입니다. 이번에 그 월드컵 든든히 수혜를 받습니다. 자, 한번 실적을 볼까요? 음. 이게 어느 나라든 다 이렇게 월드컵 축제를 축하하기 위해서 원단으로 광고를 많이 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월드컵 수혜 중인 것은 맞죠. 월드컵 때만 특별하게 이렇게 매출이 많이 치고 가는 그런 어, 성향을 지닌 기업이라고, 그 이제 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잠깐 끄다가 한번 보죠. 자, 여러분 보시게 된다면은, 자, 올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 분기가 삼백사억이죠. 예. 그리고 올해 삼, 올해까지 전체 누적이 팔백사십일억이요. 작년은 이백삼십억이었어요. 그러니까 딱 작년 이만쯤보다 딱 칠십억 매출이 올랐죠. 그럼 프로티지로 계산한다면 거의 삼십 퍼센트 매출이 오른 거예요. 그렇죠? 자, 이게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요. 가격이 오르면은 영업 마진이 많이 남기 마련이에요. 경제학 기본 도리죠. 주식에도 똑같아요. 자, 여러분 보시면은 올해 영업이익이 육십일억, 작년에는 적자였어요. 작년에는. 올해는 영업이익이 완전히 하늘을 찔러버렸죠. 적자 대비해서 흑자로 전환이 된 거예요. 이게 완전히 뭐다? 예, 특, 그 이제 월드컵 특수 효과, 특수를 봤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번, 이번 분기에, 이번 삼 분기에 삼십삼억이에요. 일, 이 분기 합친 것보다 더 수익 많이 했다는 게 삼 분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나는, 그러니까 월드컵 특수 효과를 봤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주당 순자산은 천육백구십오 원인데 우리 천칠백 원으로 계산하기 좋으니까, 예, 자, 이러고 다시 이제 돌아봅시다. 이건 아주, 어, 삼 분기까지가 주당 수익이 천칠백 원이죠. 지금 주가 얼마입니까? <laughs> 얼마예요? 오천 원, 오천 원. 그거가 얼마입니까? 세 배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예? 어, 이게 월드컵 수혜주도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이런저런 모멘텀도 있긴 한데 추가적으로 설명 안 드릴게요. 많이 설명하면 오히려 혼돈되니까 그냥 월드컵 수혜주라고 생각하시고 실적이 너무 좋아졌다. 예. 모든 것이 너무 좋으니까 자, 오천 원에서 일단 매집해가지고 월드컵 좀 잘 보세요. 예? 보시고 예. 월드컵 때 이제 치고 올라가면 어느 정도 갈 거예요. 응? 좀 뭐 이게 첫날에 오는데 막 팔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살그머니 좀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 없을 때 좀 매집해 두시고, 과거에는 통상 월드컵 수혜주로 많이 묶인 적이 많아요. 예, 이렇게 삼박자가 맞는 종목들을 하세요. 근데 만약에 이런 겁니다. 매집했는데 월드컵에 치고 안 올라갔어. 그러면은 이게 장, 시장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크게 꽁그러질 일이 없어요. 변동폭이 아주 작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게 월드컵 중에 나 월드컵 보고 투자했는데 안 올랐어. 그럼 나중에 본인이 알아서 전략을 변, 변경하도 손실 날이 없으니까 기회 주면 먹는 거고. 기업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어쩌면 펀더멘탈 때문에 갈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추가적인 다른 모멘텀은 있긴 합니다. 그거는 제가 설명 안 드릴게요. 예. 사실도 금액, 자, 이것은 금액, 투자 금액이 작은 회원들만, 예, 추천드릴게요. 예. 어, 통상 뭐 이게 뭐 일, 이천, 삼, 사천씩 투자하시는 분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원풍. 원풍. 똑같아요. 두 회사 똑같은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원풍은 실제로 올랐냐? 우리 한번 보자고요. 원풍은 더 좋아요. <laughs> 예. 근데 모멘텀으로 보면 그 이제 주가 탄력성으로 보면은 스타플렉스가 훨씬 좋습니다. 음. 근데 스타플렉스는 지난해 대비 점핑했는데 이거는 점핑이라보다 그냥 좀 상승했다는 거기 좀 그렇죠. 근데 영업이익은 훨씬 높아졌죠. 그렇죠? 예. 올해가 삼 분기가 이백사십사억, 작년에는 이백십칠억. 어, 이것은 프로티지로 뭐 그렇게. 근데 영업이익이 훨씬 좋아졌죠. 예. 이게 그 뭡니까? 월드컵 특수 효과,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제 수요가 많다 보니까 수요가 많으면은 단가가 오르죠. 단가가 오르면 영업 마진 많이 남죠. 음, 이제 그런 효과예요. 자, 그래서 영업이익 보면은 삼십팔억이고, 어, 올해 삼 분기 누적이 역시 이것도 삼 분기에 집중 영업이익이 발생했죠. 이 카타르 월드컵 때문에 그런 거예요. 카타르 월드컵 한다고 해서 카타르 월드컵만 광고 원하, 그게 아니요. 전 세계.
어느 나라든지 간에 이게 많이 필요로 할 겁니다. 오프라인에서 광고하는 데서는. 특히 우리나라 지금, 아, 우리나라는 좀 이런 거, 우리나라는 디지털이 너무 발달되어 있어서 좀 이게 후진국에 같은 데 가면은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많이 해요. 뭐 중, 어, 중국은 아니고 뭐 동남아나 이런 데 가보면은, 예. 원단으로, 예, 많이 합니다. 예, 이제 그런 거죠. 음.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어, 삼 분기에는 삼백구십칠 원, 그러니까 사백 원 치고 팔백사십 원이죠. 그러면, 자, 그러면 주가는 얼마냐? 어, 오천 원. <laughs> 자, 이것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목적은 수익을 무조건 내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안전하면서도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겁니다. 처음에 뭐다? 안전하게 투자해야 된다. 지금 조정장이기 때문에 투자금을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여러분. 이게 먼저 조건이 되면서도 수익 날 기회를 찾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지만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자, 투자금을 보호하면서도 수익 날 기회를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맞다 하면 바로 철수해도 되죠. 손실 난 거 없으니까. 수익 기회 안 주면은 저는 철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뭔 말인지 아시겠죠? 사람들이 관심 없을 때 미리 좀 사두시갖고. 음. 그리고 이 원풍은 좀 이게 정치하고도 좀 연관성이 좀 약간 있어요. 예, 과거 형태를 보면은. 음. 그래서 이것도 뭐 사실은 사두시고 가만히 있어도 크게. 예. 자, 일 차적으로는 광고를 제가 먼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좀 여유 되시면 이런 원단 추천하시고, 원단 중에서는 스타플렉스를 더욱, 예, 적극 권유드릴게요. 예? 예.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신진 에스엠. 여러분 이게 무슨 기업인지 아세요? 무슨 테마? 어, 이런 게 단기적으로 수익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저 박용진 의원 주도주예요. <laughs> 주도주. 그리고 기업 실적이 엄청 좋아요. 올해가 삼 분기까지가. 음. 영업이익률 십삼 퍼센트고, 그리고 주당 순자산이 사천오백 원이에요. 그래서 투자하셔도 돼요. 음. 근데 이게 정용진 주도주면서 이낙연 관련 테마 주기도 해요. 아무튼 이것은 명분이 없어요. 어쨌든 뭐, 뭐 그렇답니다. 근데 주요하게는, 예, 그러니까 이 제명 사법 리스크가 시장에 강하게 강하게 때릴수록 이런 종목들이, 예, 단기로 수익, 수익, 그 시세가 잘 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어쨌든 지금 사두시면 리스크가 최저면서도, 어, 사법 리스크가 진짜 이게 좀 심각할 정도로 번지면은 급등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이것도 월드컵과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좀 사두시갖고 전망해 보가면서, 예, 자기 투자금을 지키면서도, 음, 손실날 확률이 좀 약간 있습니다. 예? 음. 전혀 없다는 거는 그거는 거짓말이고요.
근데 스타플렉스는 예, <laughs> 전혀 없는 거는 사실이에요. 예. 음. 인지했으면 정치 테마들은 또 이렇게 단기로 수급을 테마 타면서 시세 잘 나는 경향이 있으니까 좀 보도록 하시고. 예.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주요하게 월드컵만 얘기해 드리려고 오늘, 예, 오늘 화요일 방송을 진행한 겁니다. 자, 이렇게 뭐 밖에서는 맥주, 치킨, 뭐, 예, 뭐 티비, 뭐 온라인 뭐 그런 거 많이 얘기해 드리는데, 예, 그런 것보다도 우리는 좀 대중의 시선을 좀 약간 벗어나 가지고 좀 시장을 이렇게 보는, 예, 안목을 좀 취해. 그러니까 이엠넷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삼천오백 원부터 말씀드렸었죠. 매집하기를. 어, 뭐 지금도 좋습니다. 충분히. 자, 이엠넷하고 오리콤 이렇게 한번 하도록 하시고, 자, 광고요 원단 같은 경우에는 대중들이 잘 몰라요. 근데 이게 확실한, 예, 월드컵 수혜주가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실적도 기반하면서 올해가 실적 진짜 턴을 했으니까 여기에 관련해서 좀 한번 투자해 보셔도 손실이, 예, 손실 날 확률이 아주 작습니다. 운 좋게 시장에서 시세 내주면은 진짜 고맙게 수익 챙겨 가시고, 예. 만약에 시세 나오면은 좀 나올 거예요. 좀. 안 소장은 절대 여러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내라고 <laughs> 말씀 안 드려. 그러니까, 예? 그렇게 좀 이렇게 본인 역량을 잘 취급해가지고 하면은 꽤 괜찮은, 예, <laughs> 용돈벌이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월드컵 재밌게 보시고, 예, 좀 용돈 투자도 좀 이렇게 잘 되시갖고, 예, 좀 좋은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좋은 밤 되십시오.